여러분 시작할까요?
네.
그럼 마지막 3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마지막 게임은 바로 뭔지 또 맞춰주세요. 점수 드릴게요.
상자 안에 분모가지.
아, 정답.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한 분씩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손을 넣고 안대로 눈을 가리시고 만져서 뭐가 있는지 맞추시는 거예요. 6팀이잖아요, 한 팀은. 그래서 5분인 팀이 한 분이 2번 나오셔야 돼요. 누가 2번 나오실지랑 순서 같은 거 자유롭게 정해주세요.
아니 근데 하다가
아, 예, 하다가 정. 그러면은 먼저 첫 번째 순서부터 나와주세요.
각 팀에
네, 각 팀에서 한 분씩 나오셔가지고 두 분이 안대를 끼시고 같이 하시는 거예요.
웃기죠?
응? 뭐 좋은 거죠, 기분.
희순.
먼저 안대를 써주세요.
뭐야? 뭐야? 와.
우와!
와. 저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저 물릴 것 같은데?
손을 주세요. 손 한쪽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잠깐만. 아니, 눈 빼세요.
겁먹었다, 겁먹었다.
하나, 둘, 셋 하면 여기 넣으시는 거예요?
네.
동시에 넣으세요. 하나, 둘, 셋.
아, 뭐야 이거?
희순 빨리 맞춰! 희순!
미역 아니에요?
정답! 아, 어떻게 알았지?
희순이 겁이 없네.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셨죠?
네.
이제 그럼 다음 순서도 나와주세요.
보여줘.
안대를 껴주세요.
잠깐만. 뭐야? 뭔데?
안 보이시죠, 여러분?
팀끼리야, 팀끼리.
아니, 저 믿으시고
침착하게, 침착하게.
괜찮아. 무서운 거 아니야.
이제 하나, 둘, 셋.
가발.
와! 팀 승! 다음 순서 나와주세요.
다음인데?
가면을 써주세요. 아니다.
안돼, 안돼. 왜 떨리지? 미안해.
우와. 이게 움직여. 움직였어.
이거 진짜 움직여.
아, 진짜 무서워.
제가 또 손을 입고해 드릴게요. 여기에요. 시작!
아! 아, 수세미! 정답 수세미!
포도팀 승!
난 몰라.
저 거짓된 리액션.
나 이거 찍어줘야, 아니 이거 진짜
난 다 알고 있어.
근데 이건
저 거짓된 리액션들.
시작!
그거 없는데? 곤충? 곤충 장난감? 거미?
포도팀 승! 안대를 써주세요.
뭐야? 우와, 뭐야? 저건 싫다. 움직였어. 저건 진짜 움직였어.
과감하게, 과감하게.
드릴게요. 하나,
잠깐, 잠깐, 잠깐.
응? 수라이니? 이게 뭐야? 아니, 알갱이가 있는데. 젤리. 어? 젤리.
정답!
어.
자, 마지막 순서 나와주세요.
과감하게, 과감하게.
과감해, 과감해.
진짜 대단한 마지막.
뭘까?
에?
에?
진짜 어떻게 이런 게 있지?
제일 크다, 제일 커.
와, 저거 너무 큰데?
근데 저건 진짜 살아있어.
저건 진짜 살아있어.
이거 물리겠는데?
물린다 이거. 손 다치는 거 조심해.
조심하면서 넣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오.
냄새 맡아도 돼요?
안 돼요.
<laughs> 냄새.
안 돼요. 냄새 안 돼요.
정답 브로콜리.
와! 역시 포도팀 에이스.
여러분, 게임의 결과를 발표하는 시상식이 남아있는데요.
오.
앞으로 나와주세요. 여러분들이 너무 게임을 잘 맞추셔서 준비했던 시간보다 좀 더 빨리 끝났어요. 진짜 그 정도로 최고였다는 뜻이에요.
아.
진짜 너무 진짜 막상막하 비등비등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그러면 바로 공개해볼까요, 결과를? 두구두구두구두구 뒤에서부터 공개할게요. 1의 자리 숫자부터. 포도팀은 5, 그리고 오렌지팀은 8이에요.
오. 괜찮아, 괜찮아. 아직 몰라.
그럼 이제 10의 자리 숫자를 공개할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누구부터 공개할까요?
오렌지요, 오렌지, 오렌지요.
오렌지는 바로 9예요. 그럼 포도는?
1. 아.
근데 놀랍게도 100의 자리 숫자도 있죠.
아.
포도팀이 145점이고 오렌지팀이 98점이에요. 하지만 저에겐 모두 다 1000점 1000점입니다. 와, 너무 멋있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공개를 안 했었는데 사실 이긴 팀에게 어떤 게 있을까요?
상품!
맞아요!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어요. 그리고 1등만큼 멋있는 2등에게도.
오.
오, 뭐야?
뭐야?
저희가 빨리 끝났잖아요. 원래 5시까지인데 남은 시간 동안 이 상금으로 나눠 쓰세요. 나눠 쓰시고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거 갖고 다시 하면 안 돼요?
에이.
공정하게.
아니면 그러면 저희 틱톡튜터 미니 운동회는 이것으로 끝이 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대 쓰고 이제 물건 맞추기 할 때 같은 팀원들인데도 겁을 좀 줘가지고 조금 무섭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 포도팀이 꼭 이겼으면 하는 마음에 열심히 만졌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마지막에 했던 게임 안대 끼고 물건 맞추기 게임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항상 미디어로만 접했던 게임을 직접 해봐서 굉장히 흥미롭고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몸으로 말하기에서 상대팀이 노래를 보고 춤을 추는 거에서 춤 추는 게 웃겼었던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몸으로 말해요를 이제 라이브로 나갔는데 사실 조금 부끄럽긴 했지만 많은 분들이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저도 재밌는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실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엄청 많이 보셔서 좀 놀랬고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 해봤는데요. 많은 사람이 봐주셔서 실시간으로 알 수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좀 카메라가 이렇게 많이 있으면 되게 긴장을 하는 편인 줄 알았는데 카메라가 앞에 있는지도 모르고 게임 진짜 열심히 해서 제가 카메라 앞에서도 되게 긴장 안 하고 열심히 하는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카메라 욕심이 좀 있더라고요. 오늘 약간 좀 카메라랑 긴장이 많이 풀린 것 같고 다음번엔 춤 연습을 좀 더 해보려고요.
되게 생각보다 승부욕이 있다고 <laughs> 느꼈던 게 저희가 다 오렌지 팀인데 오렌지 팀 이길 수 있도록 되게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단합, 친해짐, 틱톡튜터 최고.
샵 즐거움, 샵 단합, 샵 틱톡튜터로 표현하겠습니다.